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토이쿠예요. 오늘은 떡밥이 정말 많았던 충호귀 편에 이어 펼쳐질 뿌리괴수의 진실, 맨드레이크 예고편 완벽 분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요즘 제가 신비아파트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데 제작진이 제작하다가 실수로 잘못 그린 장면, 바로 신비아파트 옥에티! 이 옥에티를 발견해서 이 부분 먼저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은 옥에티는 빨간 마스크 편에 등장했던 장면인데 바로 청하가 등장해서 더 인상 깊었던 그 장면.
귀도식 만평분해!
바로 이 장면, 최강림이 빨간 마스크에게 만편분해를 쓰는 장면에서 옥에티를 발견했습니다. 어떤 옥에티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귀신과의 전투에 휩쓸려 사고가 난 청하의 다리, 신발의 외형이나 구조, 그리고 다리의 위치를 보니 분명 청하는 오른쪽 다리를 다쳤습니다. 그런데 이어진 강림이가 황급히 달려오는 장면에선 갑자기 뜬금없이 왼쪽 다리를 다쳤거든요. 뭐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그림이 좀 헷갈려서 그럴 수도 있고 토이쿠가 잘못 본 거다, 처음부터 왼쪽을 다친 거다 라고 말씀 주실 수 있겠는데 저도 사실 잘못 봤겠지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어진 빨간 마스크의 입냄새 공격, 확실히 마스크 속에 감춰진 입냄새라 강력합니다. 는? 뭐야? 아니 여기선 또 청하의 다리가 오른쪽이 닫혀있거든요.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오른쪽 다리 아닌가요? 확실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건이 종료되고 청하의 목발 짚고 이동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는 또 뭐야? 왜 또 왼쪽 다리가 닫혀있냐고. <laughs> 사실 저 장면 생각 없이 봤을 때 이거 청하 일부러 안 다쳤는데 다친 척하고 최강림한테 다가서는 작전 아니야? 라고 떡밥을 굴려서 여러분께 어제 소개하려고 했는데 뭐 어쨌거나 이건 신비아파트 청하 에피소드의 옥에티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일부러 진짜 다친 척한 건 아니겠지? 이처럼 여러분들이 찾아낸 신비아파트 나만의 옥에티 발견 장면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이 적어주시면 옥에티 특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뿌리 괴수의 진실 맨드레이크 편 예고 분석. 신비아파트 이야기와 정보는 여러분들 토이쿠인 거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토이쿠.
자, 첫 번째 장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낑깡 아니야? 귤이나 감은 아닌 것 같고 뭐 아무튼 오랜만에 보는 하리아빠 구인남의 모습인데 언젠가 떡상할 사나이 구인남, 추락하는 비행기를 조종할 줄 아는 남자, 그리고 모두가 불가능할 때 가능하게 만들 줄 아는 남자 구인남.
어? 아이, 설마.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창의적인 만두 개발을 위해 평생을 바쳐온 구인남 회장님은 결국 만두 하나로 세계를 제패하여 오늘의 SB그룹을 일구어냈습니다.
실화냐? 우리 아빠가 재벌 회장이라고?
하지만 하리세계에선 둘이랑 먹을 걸로 대결하는 아빠입니다. 전 믿습니다. 구인남의 떡상을. <laughs> 그리고 다음 장면이 이어지는데 보시면 다른 아파트에 살고 있는 가은이를 제외하곤 모두가 다크서클이 생겨난 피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진 장면에서 신비 금비 역시 다크서클, 도깨비라고 피해갈 수 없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에서 유모차를 끌고 있는 신혼부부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번에 새로 등장할 신비아파트 시즌5 카드에서도 신혼부부의 카드 리스트가 유출된 거 보면 이번 이야기 중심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그렇고 엘리베이터 왜 안 기다려주냐고. 다음은 좀 미스테리한 게 뭐든지 잘 먹는 구두리가 냉장고 반찬을 보고 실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어서 약간 벽수기 편이 생각나는 그런 장면이 추가되고 아빠가 욕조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모습이 보이는데 구인남이 뭔가에 홀려서 좀비처럼 변해가는 그런 장면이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구인남의 손이 초록색, 마치 독과 식물에 관련된 그런 저주에 걸린 것 같은 모습이 보여집니다. 저는 이 장면 보고 좀비로 변한 어둠의 퇴마사 오프닝 장면이 갑자기 떠올랐거든요. 좀비 비슷하게 은혼기처럼 사람들을 저주에 감염시킨 것만은 분명한 것 같은데 하리가 무언가를 피해 뒷걸음치는 장면, 좀비처럼 변한 사람들 때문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의미 있는 떡밥 등장. 첫째는 청하의 다리가 모두 나아버렸다는 사실이고, 아니 목발을 집을 정도면 최소 2주 정도 걸리거든요. 바로 나았나 봅니다. 그리고 둘째, 청하가 왜 신비아파트에 보이느냐 이 점인데, 입고 있는 엘레강스한 옷 스타일과 다르게 신비아파트에 이사왔다 혹은 어떤 계기로 놀러왔다 라는 부분으로 예상되는 장면이거든요. 이어진 최강림의 등장 모습, 자세히 보시면 하리가 보는 방향, 청하가 보는 방향, 그리고 강림이 보는 방향이 전부 다 다르다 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엄청나게 늘어난 아파트 좀비 주민들을 쳐다보는 것 같고 그 좀비들이 빗물을 마시며 물에 반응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갈증을 일으키는 저주, 그리고 본격적으로 나타난 식물괴물, 그 뿌리가 도깨비가 살고 있는 비밀 공간까지 침투해버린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강림 혼자서 그 원인을 제거하기 위해 식물과 싸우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또 살인기와 싸우던 그 강림의 모습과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물러서지 않는 좀비 주민들, 그러고 보니 약간 마인크래프트 좀비 주민이랑 닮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 <laughs> 아, 진짜 좀 비슷하네. 아무튼 번개 모양이 보이는 거 보니까 혹시 헤론이 등장하는 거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멈추지 않는 좀비 주민들의 저항, 그리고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싹트는 울음소리 꼬리 괴수의 진실, 맨드레이크의 실루엣이 공개되면서 예고편이 끝납니다.
카드로 미리 선공개된 맨드레이크의 모습은 예상과 다르게 귀엽지 않고 무섭게 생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청하에 대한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테리, 이 점이 가장 궁금한 저와 시청자분들로선 맨드레이크 편 절대 본방사수 놓치면 안 될 것 같네요. 아, 솔직히 이 장면 뽀뽀하는 줄 알았어. 자, 그럼 이어서 고스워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아니 도대체 귀도현은 언제 나오는 거야? 귀도현 복귀기원 1일차. 청하도 좋지만 귀도현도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기원하는 마음으로 귀도현 덱 한번 짜봤는데 그냥 어둠의 퇴마사, 귀도 퇴마사만 넣어도 정말 세거든요. 제가 댓글을 자주 보면 어떤 덱을 해야 정말 세고 승률이 좋아지는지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자 보세요. 망태할아범은 어둠의 퇴마사에 나왔고, 아니 귀도 퇴마사에 나왔죠. 그리고 상대방 천륜기인데 천륜기는 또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쉬운 게 미자기를 자 끝쪽에 소환해주면 미자기가 또 이렇게 뒤로 튀기면서 공격하는데 끝에 있으면 진짜 빨리 잡거든요. 자, 요런 식으로 압박 들어가고 활촉기로 그냥 뒤에서 한 대 때려주면 그냥 게임이 끝납니다. 요러면 진짜 요즘 정말 세다고 하는 현악귀 이런 시즌5 고스트 나와도 그냥 이어버리거든요. 현악귀 좀 사기긴 한데 그래도 정말 세다는 거. 자, 그리고 천륜기 소환한 다음에 여기다 귀도식 증강까지 넣어주면 이 천륜기가 정말 세게 기를 모은 다음에 자 빠른 타이밍에 달려가면서 박치기를 하거든요. 뭐야, 시온까지 왔었는데 상관없어. 와, 두 방만에 파괴하는 진짜 어마무시한 이 파워. 두 방은 아니고 세 방이네요. 어쨌든 이렇게 강력한 타워 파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파괴하고 아래쪽 톡톡 쳐주면서 이겨버리기. 이게 여러분들 진정한 귀도 퇴마사, 어둠의 퇴마사 시즌4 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저는 진짜 아쉬운 게 왜 시즌5 고스트가 현악귀 말고 안 나온지 이게 좀 아쉽거든요. 자, 미자기 소환해주고 상대방 뭐 소환하는지 볼 건데, 잭오랜턴? 제고랜턴도 한 대도 안 맞고 미자기 뒤로 툭툭 가면서 그냥 퍼펙트로 잡아버립니다. 그래서 진짜 완전 사기고 그냥 던져놓기 정말 좋다고 할 수 있는데, 또다시 바로 천륜기 소환해주면서 천륜기 또 박치기 하면서 어마무시한 또 파워 보여줄 거거든요. 아까는 귀도식 증강 넣어서 세 방만에 파괴했는데 이번에는 몇 방만에 파괴할지. 근데 현옥귀 왔기 때문에 현옥귀 못와 하면서 앞에서 막아주고, 지금 보세요. 이제 천륜기 정말 빠르게 달려가 주면서 더 세게 박치기. 와, 근데 귀도식 증강 넣어준 거랑 확실히 다르네요. 귀도식 증강은 진짜 세 방만에 파괴하는데 지금은 네 방만에 파괴하는 것 같아요. 진짜 좀 차이가 있네. 귀도식 증강이랑. 아래쪽에 귀도식 증강 넣어주면서 활촉기로, 그리고 미자기? 아니, 재고랜턴으로 쓱쓱 밀어주면서 타워 공격. 이러면 사실상 이겼는데, 뭐야, 위쪽 지금 <laughs> 왜 못 움직여?
잠깐, 이상한 저주 걸려서 지금 못 움직이고 있거든요? 저게 제가 알기로 지속시간이 무한인데, 아 뭐야, 진짜 좀 센데? 가장 강력한 고스를 좀 지속시간 무한으로 묶은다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 뭐야, 재고랜턴 와도 어쨌든 정리했고, 자, 위쪽만 파괴하면 됩니다. 위쪽 뭐로 파괴하지? 자, 화끈하게 응 나도 재고랜턴이야 하면서 현악귀 저리 비켜 하면서 파괴. 여러분들 클래식 모드는 귀도현이 답입니다.